종태네 젖꼭지가 함몰 유두래. 호르몬 때문이라고 몇 번 말해. 빡대가리 새끼야. 지들은 날씬하면서 나만 돼지야? 에어컨 팡팡 틀어놓고 우미 팔다리 냉동인간인데도 젖꼭지 화끈화끈하고 아프고 피가 나왔어.
은지가 눌렀더니 피가 났었잖아.
똥꼬스, 잼지스, 꼭지스. 그때부터 내가 유두 박사님이 됐거든. 장유두라고. 역겨워서 그래. 자꾸 가루 떨어지잖아. 저는 고릴라예요. 저는 침팬지예요. 저는 영장류예요.
맞아, 맞아.
너무 울지 마. 금방 수염도 자라고. 아, 수염은 아니고. <laughs> 우리 구독자분들이 경혜 애기 낳았는지 궁금해하셔가지고.
경혜야.
구독자분들한테 꼭 전해줘. 나 유세 <laughs> 애기 낳았는데 지금 조리원에서 너무너무
<laughs> 뭐라는 거야?
제왕절개에서 애기 낳았는데 지금 조리원에서 너무 슬프다고.
응.
근데 진짜 그때 어쩔 수 없어. 나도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맨날 종태한테 전화해가지고 종태 우미 여기서 방임당하는 것 같아 막 이지랄하고, 종태 내 젖꼭지가 함몰 유두래 <laughs> 막 이러면서 젖꼭지 칭찬받았대. 경혜는 유두 good이라고 하셨대.
유두굿이라고.
원래 그 병원에서 거의 다 산모들 다 젖꼭지 때문에 막 대가리 박고 혼나고 있거든. <laughs> 젖꼭지 너무 짧아요. 젖꼭지가 평평해요. 젖꼭지 보호기 사오세요.
아, 그분 누군지 아, 진짜.
막 이러고. 괜찮아, 잘하고 있어. 그리고 오늘 들어갔잖아, 경혜야. <laughs> 오늘 1일차잖아. 호르몬한테 진짜 지배받지 마. 지배받지 말고 그 일주일이 진짜 최악으로 우울할 시기야. 그때 많이 울고 그냥 몸한테 계속 얘기해. 애기 뺏긴 거 아니다. 내가 낳은 <laughs> 거다. 10달 동안 품고 있던 애기 갑자기 빼가니까 상실감에 울게 하는 것 같아. 경혜가 기분 좋아야 젖도 잘 나오니까 그런 거지. 그런 생각해. 내가 지금 영화 주인공이 됐다. 약간 이런 생각하면서 눈물 연기도 막 하고 막 갑자기 폭식 연기. <laughs>
무슨 감정인데 지금?
아, 이 감정은 진짜 이루 말할 수 없어.
맞아. 그냥 서럽다고. 나 맨날 뿌잉 울었잖아.
진짜.
왜 서러운 거야?
호르몬 때문이라고 몇 번 말해. 빡대가리 새끼야 진짜. 감정인 부분이 아니라 종태 육체가 그냥 정신에 지배당하는 거야.
맞아.
애기가 오는 건 좋은데 또 무섭고 내가 돌봐야 되는데 울까봐 무섭고 울면 그냥 막 멘붕 와버리고.
맞아, 맞아.
뭔지 알아?
맞아, 맞아. 여기 장은지라고 뜨는 순간도 눈물이 나.
그래, 그렇다니까. 경혜 일주일만 하고 집에 간다고 할까봐 나 걱정돼. 막 저 그냥 집에 갈래 막 이럴까봐.
나도 지금 그게.
경혜 우는 거 보니까 어때?
귀여워. 지금도 계속 DM 중이야. 푸린이 자꾸 먹다가 자서 수유텀이 나랑 조절이 안 돼. 오빠가 따로 연락이 왔어. 경혜 오빠가 부탁드릴 게 있어요. 경혜가 너무 우울해해서 자주 연락 좀 해주세요. 그래서 전화한 거야. 받자마자 막 울고 있는 거야.
경혜 보니까 옛날 생각 많이 나더라고. 옛날도 아니지. 불과 몇 개월 전이지. 젖병에 유축하는데 갑자기 분홍 색깔로 차 있었잖아.
맞아 맞아. 우리가 항상 넷플릭스 켜놓고 우미 잘 때 유축을 했잖아. 그래서 깜깜해서 몰랐는데 하는데 약간 젖꼭지가 좀 애린 듯한 아픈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우유를 봤는데 너무 놀래가지고 <laughs> 그때 이렇게 너무 놀랬잖아. 완전 딸기 우유 나왔잖아. 가슴 관리를 할 줄을 몰랐던 거지.
은지가 이렇게 좀 눌렀더니 막 피가 났었잖아.
피가 나왔어.
그리고 은지 그때 잠 못 잔 거 알아?
젖꼭지 화끈화끈하고 아프고, 그러니까 그게 약간 뜯어지고 약간 염증 같은 게 생기고 아팠던 상황이었던 거지.
어.
그래서 내가 그때 비판텐이랑 막 이런 것들을 그때 나도 막 알아보게 된 거지. 상처가 나고 여기가 습하고 이러면은 곰팡이균으로 감염이 되고 애기가 빨다 보면 애기들 아구창 같은 것도 생기고 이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거지. 인생 최초로 꼭지스에서 피 맛을 본 이후로 경각심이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내가 유두 박사님이 됐거든. 그냥 나 장유두라고 개명해도 되거든. 나는 주변에 애기 낳은 언니들이 많잖아.
응.
언니들이 추천해줘가지고 란시노 라놀린 크림을 썼는데, 이거는 그냥 비판텐이랑 무슨 차이야 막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는데, 비판텐이 진짜 상처 났을 때 약을 바르는 거고, 란시노 라놀린 크림은 씻고 이렇게 보습해주듯이. 왜냐면 젖꼭지는 계속 빨리는 거잖아. 수유 끝나면 우리 씻어야 되거든. 한번 얼굴에 로션 바르듯이 크림을 이렇게 한번 발라주는 거지. 그래서 이제 젖꼭지를 계속 보호해주는, 보습에 좋은 거야.
보호해주는 거.
종태 약 같은 건 아닌 거고. 이거야 내가 쓰는 거. 지금 거의 <laughs> 여기 막 중간 움푹 파일 만큼 거의 다 써가기는 하는데, 그래서 그냥 이렇게 건조하니까 립밤처럼 이렇게 발라도 되고, 우미 잘 때마다 내가 이거 얼굴에 발라주는 거 알지? 우미 지금 침독 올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발라주고 있어. 그리고 종태 팔꿈치도 이런 거 좀 발라주면 좋거든? 역겨워서 그래. 자꾸 가루 떨어지잖아. 긴팔을 입는 건 어때? 왜 굳이 반팔을 입으면서 그 하얀 팔꿈치를 보여주는 거야? 똥꼬스, 잼지스, 꼭지스, 볼따구스, 습진스, 겨드랑이스 뭐 이런 거 다 관리가 가능한 거지. 이게 외국에서는 제일 많이 팔리는 거라고 해가지고 내가 또 샀던 거거든? 실제로 아마존에 검색하면 1위야. 제일 많이 팔리는 걸로 나와. 막 익숙한 브랜드가 아니거든 이게. 근데 아마존 들어가 보면은 리뷰나 평이 진짜 좋아. 그리고 일단은 꼭지스에 바르고 애기가 또 빠는 거기 때문에 안전하게 만들어진 제품인지도 확인을 해야 되는데, 란시노는 안전성은 확실하게 보장된 제품이라서 나도 바르고 있는 거지. 덕분에 내가 6개월 동안 지금 완모를 성공할 수 있었던 거야. 그리고 란시노 라놀 크림은 닦아내지 않아도 돼. 식약처 통과한 거고 안전하게 애기한테 발라주고 먹여줘도 된다. 입에다가 짜 넣어주는 건 안 되지만. 뭔지 알아? 애기 엄마들이 무서워하는 게 젖꼭지가 아파서 모유수유를 포기하는 경우가 되게 많다? 나도 포기할 뻔했었잖아. 근데 이거는 젖꼭지를 얼마나 잘 관리해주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 잘 관리해주면 모유수유도 더 편하게 오랫동안 할 수 있다. 그리고 건조해서 걱정이신 분들은 보습제처럼 실제로 좀 사용하셔도 되게 좋다라는 점. 우미 건조하잖아. 난 로션에 란시노 이거 섞어가지고 발라주거든. 이렇게. 그런 식으로 써도 되게 좋다. 그래서 그냥 우리 온 가족 다 쓸 수 있다는 점.
그럼 나 이제 써도 돼?
내가 쓰라고 했잖아. 안 쓸 거잖아, 종태는. 쓰지 마, 아까우니까, 이 새끼야.
아니, 나 귀찮아서 자꾸 안 쓰게 돼.
이거 쓰지 마. 그냥 더럽게 지내. 그리고 어디 가서 은지랑 결혼했다, 우미가 내 딸이다 이런 얘기는 하지 마. 더러우니까. 박복복 긁으면서 저는 고릴라예요 막 이런 거 얘기하라고, 알겠어? 저는 고릴라예요. 저는 침팬지예요. 저는 영장류예요. 이런 거 하라고. 저 아직 인간이 아니에요. 이런 거 하라고, 알겠어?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 은지 산후조리원이 있었을 때 밥 먹으면서 울고 셀프캠 찍다가 혼자 울었잖아.
아, 어쩌라고. <laughs> 그래서 감정이 아니라 새로운 정신세계의 지배를 받는다고.
어쩌라고.
그리고 그것도 생각난다. 난 그 똥기저귀 가는 게 너무 어려웠어 처음에.
그래서 안 했잖아. 못하겠다고 안 했잖아. 은지 똥 쌌다 똥 쌌다 이것만 했잖아.
그래도 지금은 갈잖아.
지금 갈아야지. 양심 있으면.
등 뒤로 새고 매트에 묻고 그러니까 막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
이거 진짜 맛있다.
갑자기?
지금 이렇게 티백 해가지고 홍차처럼 먹고 있거든? 도민준 꿀 홍차.
어쩌라고.
지성아 고마워. <laughs> 지성이가 준 거.
<laughs>
아, 맛있는 거 어쩌라고. 맛있는 거. 나 살 너무 많이 쪄서 지금 다이어트 하려고 이렇게 먹는 거야.
그리고 쫑지스들이 실망하겠다. 다이어트 한다고 하니까.
<laughs> 내가 다이어트 하는데 왜 실망해? 지들은 날씬하면서? 나만 돼지야? 나 지금 임신 8개월 몸무게야.
괜찮아.
뭐가 괜찮아. 내가 이러다 죽겠는데. 나 이러다 굴러다녀. 게이드? 안 걸어도 돼, 게이드.
경혜 보니까 채음이 어렸을 때 생각도 나고,
채음이 지금도 어려워. 지금 채음이 시집 갔냐?
채음이 첫 목욕시켰을 때 얼굴에 태열 다 올라오고.
난 지금도 이 책 보고 있었잖아. <laughs> 아, 조금 더 빨리 알았더라면 애기 모로반사 때문에 꽁꽁 싸줘야 된다라는 거는 배웠는데 온도를 22, 23도로 낮춰놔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몰랐던. 그래서 애기는 꽁꽁 싸놓고 집은 따뜻하니까 태열이 막 뒤집어졌던. 잘 알았더라면 예방할 수 있었을 그런 아쉬운 것들이 자꾸 좀 아쉽더라고.
우리 지금은 완전 메쉬에 반팔만 입히는데
그치, 에어컨 팡팡 틀어놓고 우미 막 그냥 팔다리 냉동인간인데도 그냥 막 시원하게 두잖아.
<laughs> 뭐가 그렇게 걱정돼서 그렇게 꽁꽁 싸매놨는지.
그러니까 긴팔 입히고 속싸개 하고 막 그랬지.
근데 지금 이거는 우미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맞아, 우미 열이 많아서. 어쩌라고.
뭔 좋아요? 아이 예뻐.
이거 막 움직인다.
엄마 할아버지랑 마사지 받으니까 <laughs> 좋아? 진동 모드야? 엄마 딸. 아빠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무슨 고기처럼 됐어.
아, 여기가 원래.
<laughs> 우미도 마사지 해. 꽃게야, 우미가 쓰던 옆방구 뺏어가니까 좋아? 돈 많은 남자랑 결혼하니까 좋아? 응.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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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
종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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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지구독 해주세요.